잠에서 이제 꿈에서 깨고 나서 조금 눈을 감고 있으면은요, 이게 이제 현실 세계와 꿈의 중간 단계이기 때문에 환상도 잘 보입니다. 그러니까 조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누워 있어 보세요. 예, 그런 상태에서 내가 또 환상을 봤습니다. 냄비에 물이 들어있는데요. 끓고 있질 않아요. 내가 냄비에 뭐가 들어있나 들여다보니까 맑은 물이 가득 들어있고 그 아래에 가라앉아 있는 것은 빨래비누 조각이 5cm, 4cm 뭐 이런 파편들, 빨래 조각들이 바닥에 잔뜩 깔려 있습니다. 무슨 뜻인지 알게 해주십시오, 주님.